8km로 뛰더라도 누구는 리어 풋으로 뛰는 게 효율적이고 누구는 midfoot으로 뛰는 게 효율적일 수 있어요. 이거는 누가 정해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midfoot이 무조건 좋아! 이건 또 어떻게 보면 아닌 거죠. 본인이 갖고 있는 이런 운동 기능에 맞게끔 자연스럽게 그냥 냅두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하이닥 건강 전문 아나운서 김다인입니다. 최근 가장 핫한 운동이죠. 오늘의 주제는 바로 러닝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 또 장소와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아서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는 운동인데요. 그런데 그냥 뛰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뛰기 시작했다가 이것저것 궁금증 가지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러닝에 대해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힐리언스코어센터 김정호 운동 전문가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힐리언스코어센터 김정호입니다.
네, 우선 가장 궁금한 질문이기도 한데요. 러닝 뛰면 살 빠질까요?
빠지죠. 이제 빠지는데 식단을 잘 같이 하셔야지 효율적으로 잘 빠집니다.
네.
그리고 이거를 얼만큼 어떻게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식단을 잘 조절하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우리 몸은 항상성이라는 게 항상 있습니다. 어떤 환경 변화가 있어도 내 몸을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성질인데요.
네.
식단을 유지하고 운동을 꾸준히 하셔서 내가 원하는 몸무게에 달성을 하셨더라도 6개월 이내에 그 운동을 중단하시고 이제 원래대로 드시던 대로 드시면은 우리 몸은 이런 항상성이란 것 때문에 다시 원래 몸무게로 돌아가기가 되게 쉬워요. 요요 현상이죠.
요요 같은 건, 네.
그쵸? 그래서 원하는 무게에 도달을 하셨더라도 6개월 이상은 꾸준히 이런 러닝이나 다양한 운동을 하시면서 식단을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즉, 꾸준히 오래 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이제 러닝에 막 입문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근데 입문자라면 일주일에 몇 번 정도 뛰는 게 괜찮을까요?
이제 미국 스포츠의학회 권고에 따르면은 러닝 입문자는 일주일에 최소 150분 이상의 중강도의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네.
일주일에 5일이면은 하루에 30분씩 해서 운동을 나눠볼 수 있는데요.
네.
고강도로 운동을 하시는 경우에는 주당 한 75분 정도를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진짜 입문자라는 경우에는 처음부터 너무 과하게 달리기보다는 자신의 체력 상태와 이런 기능들을 맞춰서 서서히 운동량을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점진적으로 부하를 올려가는 것이 부상을 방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데, 러닝을 만약에 처음 입문했다 하시면은 걷기와 러닝을 번갈아 가면서 시작하시고 점차 러닝 시간을 늘려가면서 부상의 위험을 줄이고 지속적인 운동 습관을 형성해서 러닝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가로 스트레칭이나 이런 적절한 휴식도 중요하겠죠.
그러면 입문자분들 혹은 저같이 체력이 안 좋으신 저질 체력분들이 뛰기에 적당한 거리도 따로 있을까요?
일단은 입문자들은 본인의 체력 수준을 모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점진적으로 늘려가야 됩니다. 이게 거리가 됐든 속도가 됐든요.
네.
그렇지 않으면 과훈련 또는 오버트레이닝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 과훈련의 징후로는 운동 성적이나 근력의 급격한 감소, 휴식으로도 회복되지 않는 이런 피로감, 훈련 중에 발생하는 빠른 심박수나 안정시 심박수가 계속 올라간다든지 식욕도 떨어지고 체중도 감소하고 집중력도 감소하고 이런 다양한 징후들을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하고, 본인의 운동 수준을 확인했을 때 아, 이러한 징후들이 발생하면은 조금 운동 수준을 낮춰주시는 게 좋겠죠.
네. 네.
이러한 징후들이 발생한다면은 잠을 좀 잘 주무시는 게 좋아요. 많이 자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네.
잘 주무시라는 겁니다. 네, 퀄리티 있게 주무시기.
퀄리티 있게.
네네.
네. 보통 러닝을 하시는 분들 크루를 만들어서 같이 뛰시잖아요. 그런데 뛰기 전에 공원 같은 데서 모여서 같이 스트레칭을 하고 계신 모습도 종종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러닝 전에 하는 스트레칭 꼭 필요한 걸까요?
스트레칭은 꼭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단순하게 이렇게 쭉 늘려주는 이런 정적인 스트레칭은 아니고요. 몸의 열을 높여줄 수 있는 반복되고 그리고 러닝과 흡사한 동작에 동적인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에요. 여러 연구에 따르면은 이런 정적인 스트레칭이 운동 기록을 늘려주는 데에서 별로 도움을 주지 못한다, 이런 의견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동적 스트레칭을 통해서 이런 러닝과 관련된 동작으로 워밍업을 삼아서 러닝에 필요한 관절의 운동 범위에 초점을 두고 몸을 푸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네.
이제 러닝하고 비슷한 forward leg swing이라 해서 이제 막 다리를 왔다 갔다 앞뒤로 움직여주는 동작이라든지 marching 동작, 가볍게 뛰는 bounding 동작들로 간단하게 몸에 열을 올려준다 생각해 주시고 워밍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네. 그럼 러닝을 할 때 호흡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제 호흡도 되게 말이 많습니다. 뭐 코로 두 번, 입으로 두 번 뱉어야 된다 이런 것도 있는데, 만약에 입문자시라면은 그냥 하시면 됩니다.
네. 맞아요.
신경 쓰시면은 오히려 더 러닝에 집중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은 에너지를 되게 효율적으로 쓰려고 하는 습성이 있거든요. 평소에 저희가 의식적으로 호흡을 안 하지 않습니까? 호흡하는지도 모르고 삽니다. 무의식적인 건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몸을 트레드밀 위에서 계속 이렇게 걷다 보면은 속도를 저희가 올리게 되잖아요.
네. 네.
걷는 동작 자체가 비효율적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조깅 형태로 이게 변하게 되어 있어요. 필요한 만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작동하게 되어 있는 건데 우리가 갖고 있는 기능에 맞춰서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른 거죠. 이상적인 호흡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으나 달리는 속도와 기능에 따라서 조금씩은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문자분들이시라면 이런 호흡이나 cadence나 이런 수치적인 부분에 집중하고 분석하기보다는 신경 쓰지 마시고 행복하게 달리고 안전하게 달리는 데 집중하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게 가장 중요하겠네요.
네네.
최근에는 러닝을 전문적으로 따로 배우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러닝을 꼭 배워야 하는 걸까요? 만약에 배우지 않고 혼자서 뛴다면 뛸 때 각별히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만약에 본인이 풀코스 마라톤을 나가는 게 소원이고 기록 향상을 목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러닝을 전문적으로 한번 배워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근데 나는 이제 그게 아니고 나는 건강을 위해서 러닝을 하는 것이다 하시면은 굳이 뭐 배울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또 이제 요즘엔 러닝화가 없어서 못 살 정도로 인기가 되게 많거든요.
네, 맞아요.
카본화도 이제 resell가가 붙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데 꼭 초보자분들이 비싼 신발 신겠다고 카본화를 사실 필요는 없어요.
네.
근데 사지 말라는 법은 없는데 만약에 기록 갱신이 목표가 아니라면은 이제 러닝화도 그냥 발편한 거 사시고 안전하게 내가 부상 없이 뛰는 거에만 좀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카본화 얘기 나와서 잠깐 또 말씀드리면은 발을 디딜 때 카본화는 구부러졌다가 이게 펴지는 탄성이 강해서 더 튀어나갈 수 있게끔 힘을 받을 수 있어서 기록 갱신에 쓰이는 신발이거든요. 만약에 러닝을 배워서 기록을 세우고 싶다 하시면은 따로 러닝도 배우시고 조언을 구해서 이런 신발 선택까지 같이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에 배우지 않고 혼자서 뛸 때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꼭 있다면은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과한 욕심 금물이고요. 부상에 대한 것들을 어쨌든 계속 조심하시고 신경 쓰셔야 돼요. 러닝할 때 계속 부상 없이 좋은 자세로 계속 달리고 싶으시면은 보조 운동으로 필요한 근육들을 계속 단련시키고 발달시켜 보시면은 자연스럽게 이런 달리는 자세도 좋아질 거예요. 혼자 하실 때는 꼭 이렇게 다른 보조 운동들도 같이 하시면서 행복하게 건강하게 안전하게 러닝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뛸 때 발에 어느 쪽으로 착지하느냐에 따라서 rear foot, midfoot, forefoot 이렇게 나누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게 각각 어떻게 다른 건지 또 어떤 착지법이 가장 이상적인지도 궁금합니다.
이게 요즘 굉장히 논쟁에 올라와 있는데요.
네, 맞아요.
이제 걷는 걸 생각하면요, 걸을 때는 뒤에 힐부터 이제 닿으면서 이렇게 걷게 됩니다. 힐부터 닿아서 midfoot, forefoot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동을 하는데 체중 이동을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아까 호흡 때 얘기했던 것처럼 이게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지게 되면은 보행이 결국에는 조깅 형태로 자연스럽게 변환이 됩니다. 에너지 효율적으로 자연스러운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조깅 형태로 변환됐을 때 자연스럽게 midfoot으로 착지하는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근데 이 바뀌는 것은 개개인이 갖고 있는 구조나 이런 운동 기능에 따라서 매우 달라요. 8km로 뛰더라도 누구는 rear foot으로 뛰는 게 효율적이고 누구는 midfoot으로 뛰는 게 효율적일 수 있어요. 이거는 누가 정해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midfoot이 무조건 좋아! 이건 또 어떻게 보면 아닌 거죠. 본인이 갖고 있는 이런 운동 기능에 맞게끔 자연스럽게 그냥 냅두시면 돼요. 근데 대신에 이제 이상적인 것들은 있겠죠. 뭐 이제 봤을 때 마라토너 분들은 midfoot으로 많이 뛰더라 라는 것들이 있는데 이마저도 마라토너들끼리도 다 다르게 뛰어요.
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거를 더 일반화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우리가 더 빨라지게 되면은 100m 달리기 하듯이 스프린트 형태로 바뀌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forefoot 형태로 뛰게끔 바뀌게 돼요. 뒤꿈치로 착지한다고 생각하시고 저희가 전속력으로 달리기를 하면은 잘 안 달려져요.
네.
이건 에너지 효율적인 것이 아니거든요.
네.
자연스럽게 착지 형태가 바뀌는 것이니 새로 이제 입문하시는 러너분들은 막 아 이거 이렇게 뛰라던데 라는 거에 별로 신경 쓰지 마시고 다른 근력 운동이나 이런 것들로 기능을 좀 열심히 같이 올려주시면서 건강하게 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laughs> 네네.
네, 앞서 러닝화에 대해서도 짧게 언급을 해주셨는데 제가 러닝화에 대해서도 궁금한 게 굉장히 많거든요. 나에게 꼭 맞는 러닝화를 선택하는 팁도 있을까요?
일단은 여러 번 뛰어보시면서요, 내가 어떻게 뛰는지 알면 좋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열심히 뛰다 보니까 나는 rear foot으로 좀 많이 뛰더라, 아니면 뭐 midfoot으로 많이 뛰더라 하는 것들이 있겠죠. 내가 어느 정도 거리로 어느 정도 속도로 이런 것들을 기록을 좀 남겨놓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가져가서 요즘에 좀 편집샵들이 좀 많습니다. 러너들을 위한 편집샵들이 많은데 거기 가셔서 상담해 보시면서 추천을 받는 것들이 가장 좋겠죠.
네, 네.
많이 신어보셔야 됩니다. 결국에는 아무리 추천받아도 본인이 편해야지 사실 구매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알고 계시면 좋고, 그러나 제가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카본화를 구매해야겠다 라고 이제 마음 먹으셨을 때인데요.
그렇죠. 맞아요.
카본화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록 향상을 위해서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근데 제가 이제 오기 전에 카본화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 외국 논문들이라는 걸 좀 찾아봤는데 어떤 거에서 부상은 가장 많이 나느냐 찾아보면은 주상골이라고 하는 이제 뼈가 있습니다.
네.
발 아래에 이제 아치의 기준이 되는 뼈라고 보시면은 이제 이해하기 쉬우신데 그 부분에 피로골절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그 부분에 부착되어 있는 뒤정강근이라고 하는 근육에 힘줄의 반복적인 충격이나 손상을 일으키기 좋다는 논문들이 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내가 아치가 좀 무너져 있다, 엉덩이 근육이 좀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카본화를 구매할 때는 조금 더 이런 부상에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신경 쓰시는 게.
네, 이렇게 러닝 입문자라면 한 번쯤은 궁금했던 내용들을 제가 속 시원하게 여쭤봤는데요. 특히 궁금했던 이 착지법에 대한 이야기나 러닝화 고르는 팁까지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저희 하이닥 러너분들께 큰 도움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힐리언스코어센터 김정호 운동 전문가와 건강 전문 아나운서 김다인이었습니다.